네, 잘 지내고 있나요? 이제 코로나십구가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마 이제 추석이 지나고 이제 한글날까지 좀 지나봐야지 우리가 좀 모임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좀 해봤어요. 아무쪼록 이제 코로나십구 조심하고, 또 이제 날씨가 또 아침 저녁으로 제법 쌀쌀해졌어요. 감기 조심하고 하나님의 위로와 함께 하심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약 두 달간에 걸쳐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여덟 가지 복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그 무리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이제 어떠한 사람이 받을 수 있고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 팔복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 후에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 제가 읽어볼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짠맛을 내겠느냐? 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 쓸모가 없게 되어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누구예요? 마태복음 오 장 일 절과 이 절에 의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 혹은 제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말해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 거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세상의 소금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소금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뭐라고 하시냐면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즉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이미 세상의 소금이 된 거예요. 그렇다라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도 이미 세상의 소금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짠맛을 낼 수 있느냐라고 말씀해 주시죠. 소금을 맛을 잃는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잃는다라는 것은 어리석게 행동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이것은 짠맛을 내야 하는 그 소금의 본질적인 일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아무 맛도 안 나면 소금인가요? 소금이 아니죠. 소금은 짠맛을 내야 하는데 그 맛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은 세상에서 자기의 역할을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본질에서 벗어나고 자기의 할 일을 하지 못한 것이 곧 맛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본질은 뭐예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 이것이 우리의 본질이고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살 일이 뭐예요? 짠맛을 내는 거예요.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처럼 살아가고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종종 잊어버릴 때가 많죠. 어쩌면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에만 아, 나 하나님의 자녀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 역시도 맛을 잃은 소금이 되는 거죠. 또한 우리의 삶도 보면 내가 하는 행동, 말, 또 표현하는 이런 감정들이 예수님을 닮아가고 따라가는 모습이 아니라면 이 역시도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은 모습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맛을 잃은 소금은 맛을 잃었기 때문에 이제는 짠맛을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으로 짠맛을 내겠느냐? 이 말씀은 소금이 맛을 잃으면 어떻게 짠맛을 낼 수 있느냐라는 말씀이에요. 그리스도인이 본, 자기의 본질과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말씀이죠. 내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신데 어떻게 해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냐는 거예요. 소금이 소금의 이유가 짠맛을 내기 때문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 즉 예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떠나면 어떻게 될까요? 십삼 절 하반절에 보시면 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 쓸모가 없게 되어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다 라고 말씀해 주세요. 소금으로서의 그 맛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이 짠맛을 낼 능력을 가지지 못하는 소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밖에 버려져요. 버려진다는 의미는 당시의 그 사회 문화적인 배경을 통해서 우리가 좀 살펴본다면 맛을 낼 수 있는 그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다른 용도로 밖에 던져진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어, 예수님 당시에 그 팔레스타인에서는 그 일반적으로 이 사용되던 소금은 이 염화나트륨과 더불어서 다른 이 불순물들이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소금을 잘못 보관을 하고 오래 보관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물에 잘 녹는 그 성질은, 성질을 갖고 있는 염화나트륨은 녹아서 다 없어져 버리고 남는 거는 뭐예요? 불순물만 남는 거예요.
이런 경우들이 종종 그 당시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 남는 것은 남긴 남는데 무엇이 남는다면 짠맛을 잃어버린 흰 가루만 남게 되는 거예요. 겉에 보기에는 소금처럼 보여요. 하지만 맛을 보면 아무것도 나지 않는 짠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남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짠맛을 잃어버린 이 소금들은 어떻게 쓰냐면 모아가지고 미끄러운 곳이 있다 그러면 그 미끄러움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곳에 이 소금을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밟고 다니죠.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의 그 바닥은 대리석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다니고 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바닥이 닳아서 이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게 되면 상당히 미끄러워지게 되었던 거예요. 우리 교회 이제 계단이나 그쪽 로비 쪽에도 보면 비나 눈이 오게 되면 젖어서 미끄럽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필요한 게 뭐냐면 말이 든 소금이 필요하는 거예요. 이것을 뿌려서 사람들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사용을 했던 거예요. 원래 짠맛을 가지고 있는 소금이라면 당연히 짠맛을 내기 위해서 사용이 되었겠죠. 소금으로서. 하지만 짠맛을 잃어버린 소금은 단지 길에 뿌려져서 사람들의 발에 밟히게 되는 것처럼 아무런 의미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짠맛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본질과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길 바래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이 당시에는 이 소금이라는 것은 생명을 유지하는데 필수적인 요소였어요. 오늘날 우리처럼 우리가 무엇을 먹든지 그 안에 이제 소금이 포함되어서 소금을 과다 섭취하는 이런 시대가 아니었어요. 이 당시의 소금은 생명을 살리는데 필요한 것으로 받아들여지던 시대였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 짠맛을 내는 소금이 생명을 위해서 필요하듯이 너희는 이 세상에서 죄로 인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서 그들에게 새 생명을 주는 소금이 되라는 말씀이에요.
앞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팔복의 핵심이 하나님 나라였잖아요. 오늘 본문 역시도 하나님 나라라는 그 큰 틀 안에서 서로 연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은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저들도 너희 같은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가라. 그들에게 생명을 주는 사람이 되어라. 그리스도인이라는 본질과 정체성을 잃지 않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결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바래요. 그래서 결국에는 나를 통해서 죽어가는 나의 영혼들이, 죽어가는 나의 이웃들이 생명을 얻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할게요. 참 주신 하나님, 주님을 따르는 자, 주님을 믿는 자는 이미 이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는 이미 소금이에요. 내 안에 예수님이 있는 그런 소금이에요. 하나님, 이 맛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소금으로 불, 부름을 받았다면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내가 있는 곳에서 나의 친구들에게, 나의 가족들에게, 내가 스쳐 지나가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소금으로서의 그 역할을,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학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께 속한 구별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본질, 우리의 정체성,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기억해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힘든 시기 가운데 잘 이겨내게 도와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버티며 예수님 안에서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학생들과 저들의 가정, 우리 중고등부 공동체와 예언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